네, 대항의 시대가 이런 분위기예요 <laughs> 대항의 시대 원래 리듬 타면서 하는 게임입니다. 대항의 시대 원래 리듬 타면서 하는 게임이에요. <laughs> よしっしててこのテーマに指をいい感じだねランこの感じでいきますと「いやない痛み見つ」<っ>「や」 라임볼 <라인도> 이미한 개를 포함하였습니다 5시 검은털북 숭이 고개 들어 아, 라이맨이 안녕하세요. 후키한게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개, 고개 숙이고 큼촉큼 거리는 거 되게 귀엽다고요? 어허. 막, 때그 네, 어, 뭐냐. 서울 코미골드나 막 이런 데서 보면은 막 헤드폰 막큰거 쓰고, 막 멸치들이 헤드폰 큰거 쓰고 막.